네, 안녕하세요. 일단 제 소개를 먼저 드리자면 저는 디아길레프에서 브누아 역할을 맡은 김이담입니다. 제가 이 막공 MC를 맡게 됐어요. 일단 오늘 막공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기 끝에 이제 스트라빈스키 역의 김재한 배우부터 막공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관객 여러분들. 이번 뮤지컬 디아길레프에서 스트라빈스키 역을 맡았던 김재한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3월부터 정말 긴 여정이었죠. 나 미안한데 다시 하면 안 돼? 왜? 좀 우리 밝게 할까? <laughs> 나 밝게. <laughs> 네.
아닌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무튼 지금까지 너무 많은 사랑과 관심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하면 되나요?
아, 예, 그 다음, 예.
안녕하세요. 니진스키 역을 맡았던 윤철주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발레리스의 하늘 위에서 빛나는 수많은 별들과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다 당신이 만든 거야. 고마워요, 모두들. 감사합니다.
그 다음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아길레프에서 브누아 역할을 맡은 김이담입니다. 일단 이렇게 저희 디아길레프 연습도 오래 하고 공연도 이렇게 오늘 또 막공이었는데 종구 형을 비롯해서 성윤이 형, 정우 형, 그다음 재영이 형, 형들에게 좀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네, 좀 좋은 분위기 만들어줘서 고맙고, 그리고 가장 고마웠던 건 이제 뒤에서 의상 퀵 체인지를 도와주신 의상 선생님, 그리고 이 매니저님, 그리고 이 무대 감독님, 그리고 제 음향 감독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조명 감독님, 영상 감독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분장 선생님 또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쇼플레이 제작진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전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디아길레프의 안재영 배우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디아길레프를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들 너무 굳어서 <laughs> 저도 좀 뭔가 긴장이 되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디아길레프라는 인물을 다시 만나서 정말 행복했고 이렇게 이 공간에서 여러분과 다시 만날 수 있어서 한 해 한 해 한순간 한순간 모든 순간들이 너무 행복한 순간들이었어요. 그리고 같이 했던 우리 형들도 있고 동생들도 있지만 정말 디아길레프로서 한 팀으로서 같이 발레리스를 꾸려나가는 느낌으로 하루하루 그렇게 살아갔던 것 같아서 그렇게 살아갔던 순간들이 그 어느 한순간 즐겁지 않은 순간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거기에다가 여러분들이 발레리스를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서 매 공연 울컥하는 마음을 숨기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잘 숨긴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자리를 통해 디아길레프의 세 분의 단장님이 계시지만 단장으로서, 발레리스의 단장으로서, 그리고 이 디아길레프를 작품에 참여한 배우 안재영으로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이제 저녁 공연이 남았으니 저녁 공연에 하는 배우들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발레리스를 그리고 디아길레프를 잊지 말아 주십시오. 여러분들에게 이 날이 좋은 추억으로 기억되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날이 덥지만 에어컨 바람 감기 조심하시고 늘 건강하게 공연 보시고 여러분들의 일상생활도 행운이 깃들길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저희 항상 공연하기 전에 파이팅을 하잖아요.
네. 네.
또 어떻게 하죠?
깨어나를 선창을 해주시면 다 같이 부스터바이를 합니다.
네, 이렇게 하는데 저희 단장님께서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깨어나라 해주시면 여러분들 다 같이 부스터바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할까요?
좀 바꿔도 돼? 여러분들이 크게 깨어나! 이렇게 해주시면 저희만 부스타바이를 하고 그러면 그 다음에 다 같이 환호를 하면서 끝내는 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부스터바이를. 어제 제가 봤거든요.
네.
공연을 봤거든요. 근데 어제 성윤이 형이 싱얼롱 때 아픈 기억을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아, 그래?
그 이야기를 하시니까 다들 되게 크게 해주셨어요.
그렇게 해주세요.
크게 해주실 거라고 믿고.
네.
나 싱어롱 재밌었는데.
그날 썸 때 하는데 아무도 안 불러주셨다고.
네. 아, 그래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크게 부스터바이 하시면 저희들이 이렇게 손을 모아서, 아, 여러분들 깨어나라 해주시면 저희가 부스터바이 하고 그럼 다 같이 우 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 어떻게 생각해요?
깨어나? 좋습니다.
괜찮아요? 네. 하나 둘 셋을 그러면 준호님께서.
제가 그냥 자, 마이크가 뭐
네. 아, 이 마이크가 이게 또 이렇게 되게 괜찮네요.
자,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불순!
아, 이걸로 안 되지 않나?
이런 거야?
이거 안 되지 않나?
어, 이런 거 다 생각하고 있었구나.
아니야. 자, 농담이고 다시 할게요.
아, 네.
자, 하나, 둘, 셋. 불사발!
감사합니다.